이항정리 연습문제 질문 받아보자. 145번. 145번. 일단 기본적인 문제 살짝만 좀 설명하자. 그 밀성 애들은 복습을 안 할 것 같기는 해서, 왜냐면 시험 범위가 아니라서. 그래도 할 건 해야 되지. 얘 같은 경우 n이 뭐죠? 주인아, 얘는 n이 뭐지? 뭐지? 봤다면이. 봐야지. 입으로. 석영이 얘는 n이 뭐지? 160. P는 뭐지? 4분의 3 맞지? 그래서 그 두 개 곱하면 평균이고 거기에 4분의 1 곱하면 분산이죠. 그치? 141번 보자. 동전 두 개를 동시에 던지는 시행을 10번 반복한대. 그러면 n이 뭐죠? N이 10이지. 그럼 두 개 모두 앞면이 나오는 횟수. 그럼 두 개 모두 앞면이니까 뭐야? 얘는 4분의 1이지. 두 개 모두 앞면은. 그래서 NP 아니까 이제 여기서는 이 녀석의 분산은 16 분산이죠. 맞죠? 16배의 분산. 그래서 여기에 분산 구해서 16배 하면 되는 거지, 맞지? 자, 145번. 별표 치시고요. 별표 치시고, 한 3개 정도 쳐. 어우, 너무 더럽다. 자, 한 개의 동전을 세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그 확률 변수 X라 하죠, 맞지? 맞지? 한 개의 동전을 세 번, 그럼 N은 뭐지? 3이지, 맞지? 맞지? 그럼 P는 뭐지? 2분의 1이지. 앞면 나오는 거니까. 맞지? 그러면 이 녀석의 평균을 FA라고 할 때, 이 녀석의 평균을 FA라 할 때 FA의 최소값을 물어봐라 했는데, 그럼 얘는 그 뭐지? 표를 만드는 거예요, 표. 그래서 표를 만들어서 X, 그 다음 PX, <clears throat> px. 근데 저 녀석의 평균을 FA라고 했잖아. 저 녀석의 평균을. 맞지? 저 녀석의 평균. PX. 아이씨, 왜 안 마르지? 그러니까 결국은 얘는 뭐야? X 빼기 A의 제곱의 평균, 요게 FA라는 뜻이지. 요게 FA. 맞지? 그치? 그러면 얘는 결국은 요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ax, a는 상수니까 요렇게 하자. 요렇게 잡을 수 있겠지. 맞지? 그럼 결국은 얘는 제곱의 평균, 그 다음에 빼기 2a의 평균. 아, 이 물이 계속 묻어 있어갖고 큰일 났는데. 진짜 안 묻었나? 그럼 얘는 제곱의 평균 빼기 2a의 평균 더하기 a제곱이죠. 이렇게 되겠죠, 맞죠? 맞지? 근데 이거에 무슨 값이라 했어? 최소값이라 했잖아, 최소값. 그럼 최소값이면 사실은 여기서 여러분이 굉장히 힘든 게 얘들 때문에 힘들거든, 사실. 근데 얘는 사실은 A 입장에서 보면 얘 두 개는 상수야, 상수. 얘는 상수라고, 상수. 상수. 그러니까 얘는 A로 정리하면 A 제곱에 마이너스 2e의 x의 A 플러스 2x의 제곱이야. 이 식의 최소값을 물어본 거라고, 이 식. 그럼 얘는 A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야 될까, 이거? 이 문제 되게 어려운 문제야. A로 완전 제곱식 바꾸면 얘는 어떻게 하면 A 제곱에 빼기 2a의 2x 그 다음 더하기 뭐야? 2x의 제곱. 그럼 원래 2x의 제곱이 없었기 때문에 뒤에 뭐야? 빼기 2x의 제곱 더하기, 아, 얘는 2제곱 2x의 전체 제곱. 그러면 얘가 없었기 때문에 2x의 전체 제곱 EX의 전체 제곱 더하기 이렇게 바뀌는 거지. 그럼 얘를 정리하면 얘는 어떻게 돼? A 빼기 EX의 전체 제곱은 빼기, 자, 요거부터 적을까? E의 X의 제곱 빼기 뭐야? EX의 제곱이지. 맞지? 그럼 얘가 최소가 되려면, FA가 최소가 되려면 이게 뭐 되면 돼? 0 되면 되잖아. 그러니까 A가 뭐일 때? EX일 때 최소값은 small m으로 잡, 최소값은 EX의 제곱 빼기 EX의 전체 제곱. 근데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 제곱 뺀 거잖아. 이게 뭐지? 이게 준성아 가하나 뭐였지? 그렇지, 분산인 거야. 이게 분산. 그래서 항상 이런 문제는 이 녀석의 최소값은 요 A가 평균이 되면 돼. 그래서 평균이 돼서 이게 분산이 정답이야, 무조건. 분산이 무조건 정답이야. 근데 풀이는 요렇게 푸는 거야, 원래. 그래서 서술형은 그냥 뭐의 제곱의 평균의 최소값 물어보면 얘는 A가 평균이 돼서 이게 편차 제곱의 평균이 최소값이 돼서 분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자, 분산 구하면 되니까 아까 n이 뭐야? 3이고 p가 뭐야? 2분의 1이니까 분산은 NPQ니까 분산은 4분의 3 이렇게. 오케이? 요게 정답. 풀이는 요거 항상 이런 문제는 최소값은 A가 뭐가 될 때? 평균이 될 때에서 저게 분산이 무조건 정답이야. 무조건. 그리고 분산이 정답이 아닌 문제는 나온 적이 지금까지 없어. 그래서 요거 풀이는 이거니까 저거는 놔라. 또 몇 번이야? 또? 없어? 준성이는? 147번. 자, 주사위 AB를 동시에 던질 때 각각 눈의 수 M과 N에 대하여 다음이 되는 사건을 일하자.
그럼 A, B를 동시에 던지는 12의 독립시행 12번. 그러니까 N이 10인 거지, N이 12. 맞지? 사건 2가 나타나는 확률 변수를 X를 할 때 X의 분산을 구하라. 자, 그럼 일단은 여기 나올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이게 1부터 6까지 36가지지. 아, 6가지지. 맞지? 여기도 1부터 6까지니까 뭐야? 6가지지. 그러니까 전체 36가지야. 36가지. 자, 근데 36가지인데 제가 되는 개수를 세아려야 돼. 그게 확률이 될 거니까, 맞지? 고민은, 반대로 구해도 돼. 25보다 큰 거 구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 근데 직접 그냥 구하자. 자, 그러면 이제 M이 1이야. M이 1이면 N은 뭐야? 1, 2, 3, 4, 4가지 나오지. 맞지? 자, M이 2야. 그러면 N은 뭐야? 1, 2, 4 해도 되지. 4까지 가능하죠. 4, 4, 16이니까. 16 더하기 4니까 맞지? 여기도 4가지지. 자, M이 3이면 피타고라 정리 때문에 1, 2, 3, 4까지 가능하죠. 얘도 4까지 가능하죠. 맞죠? 맞죠? M이 4면 피타고라 정리 때문에 1, 2, 3만 가능하죠. 맞죠? 4제곱 더하기 3제곱이 25니까 맞지? 자, M이 5면 얘는 이제 N은 가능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맞죠? 맞죠? 그렇죠. 그럼 여기는 4가지, 4가지, 3가지니까 총 몇 가지예요? 15가지죠. 그럼 저게 될 확률 P가 뭐야? 36분의 15인 거죠. 확률 P가. 15가지. 2로 나누면, 아니, 3으로 나누면 12분의 5죠. 확률이. 12분의 5. 그 다음 여사건으로 안 하길 잘했죠. 왜? 36개 중에 15개가 나오니까 여사건이 뭐야? 21개잖아. 여사건으로 안 하길 잘했겠네. 맞죠? 그럼 분산 구하면 분산은 B는 뭐야? 12, 12분의 5니까 분산은 NPQ니까 N이 12, 그 다음에 12분의 5, 그 다음에 12분의 7. 그래서 분산은 12분의 35죠, 맞죠? 12분의 30. 두 개 더하면 뭐야? 47. 수인아, 쌤하고 약속 좀 하자. 너 시험 범위 아니라서 이거 안 볼 수도 있거든. 꼭 봐야 된다, 수인아. 나중에 되면 다 까먹거든, 알겠니? 네가 빠진 거는 네가 결석해서 빠졌잖아. 그리고 너를 위해서 내가 녹화를 했는데 이 시험 범위 아니니까 안 봐야지 이러면 안 된다, 알겠지? 이게 지금 무슨 뜻인지 모를 거거든, 분명히. 안 봤기 때문에, 알겠니? 꼭 봐라, 알겠지? 쌤 진짜 녹화하고 올리는 거 되게 귀찮거든, 나는. 근데 너를 위해서 한 거야, 알겠니? 꼭 봐야 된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